다음 걸리는 것만?
딱 걸렸네.
아이고야. 그걸 들어가겠어요?
여기 선까지 있는데?
아니, 선은 옆으로 밀어보면 되는데. 그거 다 잘라버리면 안 되잖아요, 그 옆으로 뛰어 들어가겠어요?
What? 사무실에 콕 박혀있다 밖으로 나오니 눈이 엄청나게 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저희 버스를 공장에 입고시키기 위해서 공장으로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눈이 많이 와서 이거 제가 운전을 할 수 있을지 걱정이네요. 아이고야. 안에는 벌써 침대 그리고 사우나기가 들어와 있네요. 일전에 소개해드린 캠핑카 만들기 시리즈는 다 무효가 되었습니다. 작업을 하시던 분께서 개인 사정이 있어서 더 이상 작업을 진행할 수 없다고 그래서 취소가 되었고 새로운 팀을 다시 섭외를 해서 오늘 그 새로운 팀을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. 그럼 공방을 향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. 눈이 오는데 제가 과연 운전을 잘할 수 있을지 심히 <laughs> 걱정이 되지만 한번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샤부작 샤부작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와, 눈이 엄청나게 와서 이거 조금 겁이 나네요. 제가 버스 운전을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어휴, 잘할 수 있으려는지 한번 일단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출발합니다. 이 버스가 보통 크기가 아닌 거는 <laughs> 맞네요. 늘 승용차만 운전하다 버스를 하면 정신이 그냥 혼미해집니다. 오, 야, 길이 장난이 아니네요. 오, 이리 들어가란 말이 이게 뭔가고 맞는데? <laughs> 야, 오우, 야. 백미러 안 닿나?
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오, 들어왔습니다.
이어서 240m 앞 우회전입니다.
내 생각보다 운전을 잘하는데, 오, 울타리 산다. 오우, 야, 야. 오, 도로가 꽉 찼어요. 오, 그만. 와, 이거, 여기서 어디로 가라는 거야? 자, 오, 꺾을 수 있나? 옥문이 빠져나왔으니까, 미끄러져. 차 미끄러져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이거 큰일 났다. 아, 빠져나왔습니다. 아, 이 버스가 눈길에는 아주 굉장히 취약하군요. 오, 막 미끄럼을 탑니다. 이거 타이어를 바꿔야 되나? 오, 275m 남았다는데 이 길이 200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다 왔는 것 같은데, 와, 급커브가 있는데 돌아지려나? <laughs> 이거 장난이 아닙니다. 여기서 이걸 끼고 돌아야 되나 본데, 오, 돌아질 것 같기도 하고, 멀리 돌아야 되겠죠? 오씨, 바짝 꺾어라, 바짝 꺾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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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꺾어라. 아, 대가리 닿다. 후진을 한 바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, 미끄러져요. 오씨, 꺾어볼까? 저 돌멩이가 하나 있는데 저거 달 것 같은데. 어씨, 잠깐만요. 야, 이 돌멩이 100% 타는데 이거 어떡하지? 넘어졌다. 다행이다. 이것도 치워야 되는데. 아, 치웠습니다. 이 정도면 꺾어지겠죠? 오우씨. 앞으로 쭉 나와서 꺾어야 되겠다. 와. 자, 응원군을 요청했습니다. 바로 저 대표님이 수고를 해주신 사장님인데 저 혼자서 엄두가 안 나서 계속 타네. 백미러를 보니까 좀 오시고 계십니다. 자, 무사히 들어왔습니다. 역시 내 운전 실력은 아직 녹슬지 않았습니다. 오, 옆에 빠질라. 옆에 빠지면 운전도 못하는. 오. 야, 이 조그만 텃밭을 쓰겠다고 이렇게 울타리를 다 막아놔가지고, 오, 저거 보십시오. 거의 울타리가 드디어 들어왔습니다. 이쪽으로 차를 세우라고 빼주시는 것 같은데, 나는 기사 맞습니다. 일단 이렇게 삐딱하게 세워야지. 아, 반드시 세우는 겁납니다. 차를 이렇게 놓게 사장님 안녕하세요. 인사를 하셔야지. 우리 사장님 뵈려고 내가 산 넘고 물 건너서 아주 죽을 똥을 싸면서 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